안녕하세요. 난닝에서 육 개월째 살고 있는 역마살입니다. 오늘은 제 취미생활 중 하나인 운동, 그 중에서도 크로스핏을 가려고 나왔어요. 어, 제가 자주 가지는 않는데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그래도 꾸준히 하고 있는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啊，蹲下来，蹬腿向上，然后回到肩上，再向下弯，
한국 크로스핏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코치님이 먼저 알려주시고 그 다음 저희가 그 동작을 따라하는 형태로 워밍업을 진행을 해요.
啊，然后再回到肩 膀。好，OK，大家自己先试一下啊。动作这个在我们的过程中，注意别磕到自己。
가벼운 워밍업일 수도 있는데 저 같은 운동 초보한테는 이 워밍업조차 도전입니다. 이제 워드라고 하죠. 오늘의 운동을 하기 위한 기구들을 다 세팅을 하고 있어요. 중국이라 그래서 특별히 다를 건 없는데 이게 아무래도 운동 설명을 중국어로 해주시다 보니까 헷갈리는 게 많아서 옆에 사람들이 하는 걸 보면서 따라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코치님도 되도록이면 저한테 한 번 더 말씀을 하고 설명을 해주시기는 합니다. 중국 여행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중국 특징이 영어를 잘하시는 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물론 저도 영어를 잘하진 못하고요. 그래서 영어로 알려주시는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이제 준비가 완료되면 앞에서 마지막으로 주의할 내용이랑 어떻게 몇 세트를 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듣고서 오늘의 운동인 워드를 시작하게 됩니다. 지금 와서 다시 영상을 돌려보는데도 너무 힘들고 지칩니다.
오늘 한 운동에 대해서 설명을 안 드렸는데, 첫 번째 칠 분 동안 바벨 thruster, 제가 들어 올렸던 바벨을 열 번, 그 다음에 rowing, 저 노젓는 거 타는 걸 이십 칼로리, 그걸 칠 분 동안 반복을 하고요. 그 다음 삼 분 쉬는 시간, 지금 삼 분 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삼 분 쉬는 시간이 끝나면 또다시 칠 분 동안 똑같이 바벨 thruster 그리고 rowing을 계속해서 칠 분 동안 최대한 많이 반복하는 거예요. 역시 주말이랑 운동 쉬는 시간은 정말 빨리 갑니다.
저 고통에 몸부림치는 제 모습이 보이시나요? 한국이나 중국이나 크로스핏이 힘든 건 똑같더라고요. 워낙 오랜만에 하기도 하고 제가 자주 나와서 운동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번 할 때 나와서 빡세게 하려고 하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할 때마다 너무 힘듭니다. 운동이 끝나면 다음에 하는 일은 정해져 있죠. 우선 제가 얼마나 했는지 라운드 체크를 해야 돼요. 저는 이번에 삼 라운드 했습니다. 칠 분 동안 앞에 삼 라운드, 삼 분 쉬고 후반 칠 분 동안 삼 라운드 해서 총 육 라운드 했습니다. 그리고 이 기록은 보통 칠판에 코치님이 매번 적어주세요. 그래서 이 칠판을 보고 다른 분들이랑 제가 얼마나 차이 나는지 비교를 해볼 수 있죠. 잘하시는 분들은 오 라운드를 하셨고 못하는 사람은 저처럼 이 라운드, 삼 라운드를 했습니다. 운동이 끝나면 장비를 정리하고 스트레칭을 하는 것으로 마무리합니다. 제가 크로스핏 경력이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지만 한국과 중국의 차이를 비교해보자면 한국에서는 운동을 할 때 소리를 지르고 다 같이 파이팅하고 코치님이 와서 극한까지 짜낼 수 있도록 옆에서 계속 푸시를 해줍니다. 하지만 중국에서는 제가 한국에서 크로스핏을 하던 그 경험처럼 열심히 크로스핏을 하고 있으면 옆에서 와서 너무 무리하지 마라, 그렇게 극한으로 하지 마라 라고 속도 조절을 해줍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크로스핏이 끝나면 정말 걷기도 힘들 정도였는데 중국에서 크로스핏이 끝나면 예전 크로스핏이 생각나서 조금 아쉬운 적도 있었어요. 물론 지금까지 제가 다녔던 박스들만 기준으로 해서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정확한 데이터는 아닐 수도 있지만 제가 다녀본 결과 한국 크로스핏이 더 빡세다라는 결론을 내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과 중국의 크로스핏을 비교하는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